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출석출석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출석출석 해주시고 바로 두 발 어깨 넓이 하시고 단전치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주먹으로 도리도리 뇌파 진동하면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단전 시계 방향으로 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추석추석 추석추석 하십니다. 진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손 가슴, 가슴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손 쭉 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뒤로 돌아서 뒤꿈치 털썩털썩 하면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위로 쭉 올리시고 뒤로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던지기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쫙 펴시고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목 꺾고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내리시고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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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합니다. 바로 다시고 발차기 합니다. 오른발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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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반대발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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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오른발 돌려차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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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반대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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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높이뛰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손발 타시고, 손발 타시고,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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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손바닥 위로 손 들이시고 쭉 올려서 손목 돌려서 내쉬고 들이쉬고 돌리고 내쉬고 뒤로 돌아갑니다. 뒤로 들이쉬고 쭉 올려서 내쉬고 뒤로 내리시고 올리고 내쉬고 가슴 활짝 열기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손 내리고 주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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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석. 바로 손바닥으로 머리 두드립니다. 골고루 정성껏 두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먹으로 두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으로 뒷머리 두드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으로 왼쪽 머리를 지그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손으로 지그시 왼쪽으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끝으로 머리 쓸어 넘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으로 뒷목 주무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뒷머리 살랑살랑 흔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다시고 주석주석 주석주석 하시고 바로 꼭 끌어안고 흔들면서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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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쓸어내리시고 주석주석 구호합니다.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입니다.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여, 여, 여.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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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내 운동입니다. 웃는 겁니다. 무조건 웃습니다. 박장대소하고 웃을 때에 내 몸 안에 모든 나쁜 기운이 쑥 빠져나가는 걸 느낍니다. 가슴이 열리고 뇌가 시원해지는 뇌 운동 웃습니다. 하나, 둘, 셋, 웃음 발사! 아이고 시원합니다. 한바탕 웃었더니 가슴이 열리고 뇌가 시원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민들레 여사였습니다.